그리기만 하는 거야.
안 그렸는데 아, 나 안 잘랐는데.
그러니까 어 이거 모양 이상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잘 붙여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꾹꾹꾹꾹 붙이시면 되고 이렇게 한 바퀴 하시면
네. Why? 왜, 뭐, 너 흙 먹었어?
못 먹었어. 아니야. 올라오셔요.
올라오셔요? 도자기, 도자기.
안녕하세요.
와우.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뭐야? 왜? 여기 어딘데? 응? 어딘데? 어? 낯가린다 또.
맞죠, 맞죠.
응? 어디 앉아야 될까?
혹시 혹시 생각해 오셨어요?
저는 저 그 어머니 저 뭐야 커피잔.
커피잔.
네.
네.
저는 애기 식판.
아, 애기 식판 좋아. 어, 하고 캐릭터 접시 하고 줘서 해야 되기 때문에.
음.
손만 이게 손끝만 갖다 대면.
그쵸. <laughs> 이거 엄청 힘들어요. 이거 그래서 원데이로 하시는 분들도 아마 그 다음날 거의 다 알, 앓는다고 하시더라고요.
<laughs>
오. 궁금한데요.
<laughs> 그쵸. 이거 좀 궁금하시죠.
복근 생긴다고 하는데.
이거 봐라. 이거 봐라. 이거 봐라.
애기 이름 뭐예요?
리예요.
리에?
네. 여이 예.
얘야.
<laughs>
얘는 그거 빙글빙글하면 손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이거 말랑말랑 만져볼까?
어, 만져볼까?
뭐 만질 수 있어요? 어? 만질 수 있는 게 있네, 리에. 그거 뭐야?
이거 손, 손을 좀 올리고.
음.
아이, 그 손도 조그만 해가지고.
<laughs> 음.
이거 만져봐.
<gasps> 뭐야?
네, 조심성이
뭐야?
아,
아, 어, 이거 맞아요.
많아서 네. 자, 자기가
아 그냥 두, 어.
애기들은 또 이거 싫어하는 애기들도 있어요.
네.
손에 묻는 거 싫어하는 애기.
아, 아, 두시면 만질 거예요.
만져도 돼.
집에서 만져봐요, 저런 거.
만져도 돼.
집.
어, 어, 어. 어, 아이고 잘하네. 응. <laughs>
올려주고 이거 분리해 줄게요.
아, 잘하네.
일단 한 개 하실 건가요?
두 개를 하고 싶은데 한 개 일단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
떨어졌어?
나중에 엄청 뜨거운 데서 뗄 거라서 상관없습니다. 네.
고마워요. 아이고 잘하네, 리에.
어떤 캐릭터 할 거야? 스누피.
리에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
맞아, 삐뚤빼뚤해도 돼. 그리고 어차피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열심히 잘 안 될 수도 있어.
응. 여기 있네.
<laughs> 리에 뭐 만들어?
<laughs> 얘도 하고 싶어 해가지고 줬어.
그 다음 여기 올려서 쓰시면 돼요.
네.
저는 얼마나 길게 해야 되나요? 한참 길어야 되나요?
어, 아니요, 좋은데 좀 납작해요.
네. 아, 납작해요?
<laughs> 네.
동그래야 돼요?
네, 동글동글 이렇게 보면 동그랗거든요.
아, 이야, 어떻게.
이것도 쓰시라고 일단 여기다.
네.
안 그렸는데? 아, 나 안 잘랐는데. 어, 왜 귀.
아구 잘하네, 리에.
아니.
어? 아구 잘하네.
엄마도 처음 해보시는데 엄마한테 물어보면 엄마 잘 아실까?
<laughs>
난 아예 몰라. 여기 이제 구멍 뽕 났잖아. 여기를 살짝 떼서 여기다가 또 얘로 이렇게 하면 약간 빵을 다 하면
납작해진 것 같아. 꼽아? 꼬, 꼬부랑 탕이 다 끊어?
아니, 근데 아니, 그게 아니라 귀를 조금 이렇게 내리고 싶은데 얘처럼.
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거든.
이게 자꾸 납작해지는데 합쳐, 합치나요?
아니요, 합치, 합치지 마시고.
네.
아, 잘하네, 리에. 뭐해요?
아니야, 그냥 이렇게 할 거야.
아야야야야야. 아야야야. 아야야야.
오른손 자기 앞에서 여기를 한번 붙여주시고요.
네.
그리고 여기 벽에 그냥 가볍게 손을 대고 엄지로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이렇게 붙여, 붙이는 거예요.
눌러서 붙여서.
그 다음 이렇게 손자국은 나중에 이렇게 문지르면 없을, 없앨 수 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어 이거 모양 이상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잘 붙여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꾹꾹꾹꾹 붙이시면 되고, 이렇게 한 바퀴 하시면 여기 안쪽에도 당연히 붙여야겠죠.
네.
그럼 검지손가락으로 이렇게 꾹꾹꾹꾹 얘도 똑같이
음.
음.
나중에 다듬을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안쪽, 바깥쪽 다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 컵은 위로 이만큼 쌓는 거예요?
네.
아, 잠깐만요. 리, 리, Y. 왜, 뭐, 너 흙 먹었어?
뭐 먹었어? 아니야.
사이렌 같다고 말한 게 너무 웃겨.
리에는 잠들었어.
사이렌 같았어?
리에. 응? 응, 보려고.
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<laughs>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아, 붓이 여기 있고요.
예뻐졌네요. 뭘로 그래요? 이걸로 그러나요? 네.
그리고 저 물감 저렇게 드렸는데
그거.
물미역.
옥수수콘. 리에 일어났어요. 오이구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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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 누가 그랬어.
어, 누가요?
아빠와 아 가자 가자 가자.
이렇게
오이구 오이구 누가 그랬죠 누가.
조금만 그리고 그래도
오.
아유,
와, 음식. 진짜 다 하니까 배고파.
너는 아빠 아들이 맞다.
아니야. <laughs> 할 수 있어.
넌 아빠 아들이 맞아.
요렇게 하면 되지. 요렇게 해서 하면 되지. <laughs>
그래 어깨에 힘 딱 주고 고정시키면 되지 어깨에다가.
시은이가 약간 신중한 편이라서.
잡아간다. 리 어딨지? 리. 응? 도자기 나오는데 한 달 걸린대. 응? 준이 건 없고 네 것만 있어.
그만해?
응? 그렇지?
좀 포근하지 않아?
음.
엄마 안녕 안녕 해줘요.
안녕 안녕 리에.
다음에 봐요. 도자기 나오면 또 봐요.
안녕 안녕.
응?
이거 들고 사진 찍어드릴까요?
들고요? 들고 어떻게 들어요?
판 채로.
아, 아.
우리, 우리 거보다 니네 게 훨씬 의미 있어 보이는데?
그러니까 너희들에게 <laughs> 더 예뻐 보여서.
<laughs> 응.
<laughs>
이거 각자 거 봐봐. 각자 거 봐봐.
아, 서로 작품을 서로 작품을 봐줘.
서로 것도 봐줘. 서로 것도 봐줘.
서로 작품을 봐줘. 고개를 돌리고. 어, 어, 그치.
목걸이를 살짝 가운데 보면 되잖아.
서로 작품을 봐. 그래, 친해 보이네.
좋아.
<laughs>
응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놓고 가는 거 없지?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안녕히 계세요.
점심 맛있게 드세요.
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